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메르세데스 벤츠의 신형 모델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같은 경우에는 올해 상반기에 신형 모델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예상보다 굉장히 적게 나왔는데요. 상반기에 나오지 못했던 모델들이 대부분 하반기에 출시된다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기대가 되는 모델에 대한 스펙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바로 AMG gt 사도어 쿠페 모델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이전에 없던 새로운 라인업인데요. 어떤 모델이냐면 원래 메르세데스 벤츠의 슈퍼카 에스엘에스 모델의 후속이라고도 불리는 에이엠지 지티라는 투도어 쿠페 모델이 있었습니다. 성능만큼이나 외관이 멋지기 때문에 벤츠의 슈퍼카라고도 불렸는데요. 에이엠지 지티의 확장 모델이라고도 볼 수 있는 AMG gt 사도어 쿠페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고성능 모델인 에이엠지 지티의 사 도어 쿠페 버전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같은 색상의 차량 두 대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왼쪽에 있는 차량이 AMG gt 사도어 쿠페의 전면부고요. 오른쪽에 있는 모델이 AMG 지티 로드스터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전면부를 보게 되면 다른 차량 같지만 비슷한 부분이 조금씩 있습니다. 헤드라이트의 형상도 그렇고 전면 라지에이터의 그릴의 형상도 비슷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오늘 AMG gt 사도어 쿠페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국내에는 AMG 지티 사도어의 어떤 라인업이 출시가 되고 가격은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MG gt 사도어 쿠페의 라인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클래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은 라인업이 있잖아요. 이삼백 아방가르드 익스클루시브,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이사삼 에이엠지, 이육삼 에이엠지 이렇게 굉장히 많은데 AMG gt 사도어도 네 가지의 라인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 하위 trim으로는 AMG gt 사십삼 포매틱 플러스가 있고요. 그 다음은 AMG gt 오십삼, 그 다음은 AMG gt 육십삼, 마지막 끝판왕 모델인 AMG gt 육십삼 에스 포매틱 플러스 모델이 있어요. 제가 첫 번째 사십삼 모델과 마지막 육십삼 에스 모델만 굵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는데요. 왜 그러냐면 현재 국내 출시가 확정된 두 대 차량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엔트리 모델인 AMG gt 사십삼 포매틱 플러스 모델과 가장 최상위 끝판왕 모델인 AMG gt 육십삼 에스 포매틱 플러스 이렇게 두 대의 차량이 국내에 수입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네 대 라인업별 스펙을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엔진과 변속기, 출력, 제로백, 마지막으로 가격 이렇게 다섯 가지 항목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entry trim인 AMG 지티포 사십삼 모델과 AMG 지티포 오십삼 모델은 같은 엔진을 씁니다. 삼 점 영 리터 직렬 육 기통 엔진을 사용하게 되고요. 변속기도 동일해요. AMG 스피드 시프트 티씨티 구 단 스포츠 트랜스미션을 사용하게 되고요. 출력은 사십삼 모델이 삼백육십칠 마력에 오십일 점 사 토크, 오십삼 모델은 사백삼십오 마력에 오십삼 토크고요. 제로백은 사십삼 모델이 사 점 구 초, 오십삼 모델은 사 점 오 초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부분인데요. 사십삼 모델은 일억 삼천사백이십만 원으로 공개가 되었고 오십삼 모델은 현재 한국 금액은 미정인 상태입니다. 다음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육십삼 모델과 육십삼 에스 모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 차량은 엔진은 동일합니다. 마찬가지로 사 점 영 리터 브이 팔 기통 엔진을 사용하고요. 트랜스미션도 동일한 트랜스미션을 사용을 하는데 에이엠지 스피드 시프트 엠씨티 구 단 스포츠 트랜스미션을 사용을 하게 되고요. 출력은 오백팔십오 마력에 팔십일 점 육 토크요. 굉장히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는데요. 육십삼 에스는 그보다 더 높습니다. 육백삼십구 마력에 무려 구십일 점 구 토크요. 거의 백 토크에 맞먹는 굉장한 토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제로백도 굉장히 빠른데요. 육십삼 모델은 삼 점 사 초, 육십삼 에스는 무려 삼 점 이 초입니다. 제로백만 보면 정말 슈퍼카라고 해도 전혀 부족하지 않을 정도의 스펙을 보여주고 있고요. 가격은 육십삼 모델은 현재 공개가 되지 않았고요. 육십삼 에스 모델은 이억 사천오백사십만 원입니다. 무려 이억 사천오백사십만 원이요. 그래서 가장 엔트리급 모델인 사십삼 모델은 일억 삼천사백만 원이고요. 가장 최상위 트림인 육십삼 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가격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AMG GT4 사십삼과 AMG GT4 육십삼 에스는 어떤 차종들과 경쟁을 하게 되는가, 경쟁 차종과 스펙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트리 모델인 사십삼 같은 경우에는 금액대가 일억 삼천사백만 원, 그러니까 약 일억 초중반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가장 먼저 떠오른 차량은 아무래도 포르쉐 파나메라가 가장 먼저 떠오르실 겁니다. 근데 포르쉐 파나메라는 끝판왕인 육십삼 에스와 비교를 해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일단 파나메라는 제외를 하고 이 가격대에 어떤 차량이 있을까라고 봤더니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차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은 동일한 삼 점 영 리터 육 기통 차량인데 지티포는 직렬이고요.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는 V형입니다. 변속기는 사십삼은 구 단 변속기고 콰트로포르테는 팔 단. 출력은 사십삼이 조금 더 높습니다. 십칠 마력 정도 조금 더 높고요. 토크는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제로백도 역시나 사십삼 모델이 좀 더 빠르고요. 가격은 사십삼 모델이 조금 더 저렴한 편입니다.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는 일억 오천칠백구십만 원부터 일억 육천만 원 정도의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보다는 AMG GT4 사십삼 모델이 금액적으로도 좀 더 메리트가 있고 성능적으로도 좀 더 매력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면 끝판왕끼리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MG GT4 육십삼 에스와 많은 분들께서 좋아하시고 저도 좋아하는 포르쉐 파나메라 터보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은 둘 다 동일하게 사 점 영 리터 브이 에잇 기통 엔진을 사용을 하고요.
변속기는 육십삼 에스는 구 단 변속기, 파나메라 터보는 팔 단 피디케이 포르쉐 dual clutch transmission을 사용을 합니다. 출력은 AMG GT4 육십삼 에스가 훨씬 더 높습니다. 하지만 포르쉐라는 브랜드는 출력으로 모든 걸 다 대변할 수 있는 브랜드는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출력 그 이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게 바로 포르쉐 브랜드의 특징입니다. 제로백은 지티포 육십삼 에스가 삼 점 이 초고요. 그리고 파나메라 터보는 삼 점 팔 초, 그리고 크로노 패키지가 적용된 차량은 삼 점 육 초입니다. 가격은 지티포 육십삼 에스는 이억 사천오백사십만 원이고요. 포르쉐 파나메라 터보는 이억 사천육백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이건 시작 금액이에요. 포르쉐 파나메라는 아시다시피 옵션을 하나둘씩 넣을 때마다 금액이 몇백에서 몇천만 원 정도까지 더 상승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AMG GT4 육십삼 에스의 구성이 훨씬 더 뛰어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요 정도 이억 이상의 차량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근데 가격적으로 크게 신경은 안 써요. 뭐 이억 오천이나 이억 육천이나 이억 팔천이나 사실상 이 정도 구매력을 가지신 분들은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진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넘사벽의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금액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육십삼 에스가 조금 더 경쟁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스펙과 가격을 한번 비교를 해봤고요. 이번에는 국내 출시될 사십삼 라인업과 육십삼 에스 모델은 어떤 디자인적 특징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전면부 사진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 딱 봐도 오른쪽 차량이 조금 더 포스가 있어요. 왼쪽은 사십삼 모델이고요. 오른쪽은 육십삼 에스 모델입니다. 그래서 제가 노란색 테두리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일단은 사이드 미러의 차이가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 육십삼 에스 같은 경우에는 카본 파이버 소재로 사이드 미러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이 하단부의 프론트 범퍼예요. 프론트 범퍼를 자세히 보게 되면 디테일의 자체가 차이가 나게 되고 공기를 흡입하는 부분의 크기 자체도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전면부는 딱 실제로 보게 되면 굉장히 차이가 나게 돼요. 제가 올해 사월에 뉴욕 오토쇼를 방문해서 지티 포도어 쿠페 모델을 직접 목격을 했는데 사십삼은 보니까 제가 사진을 안 찍었더라고요. 정말 존재감이 크게 없었는지 사십삼 모델은 사진을 안 찍었고 죄다 육십삼 에스 모델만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실물로 보게 되면 확실한 건 파나메라보다 전면부의 임팩트는 훨씬 더 큽니다. 파나메라는 사실상 전면부보다는 후면부의 임팩트가 커요. 후면부에 그 나오는 날개 부분도 그렇고 일자로 이어진 테일 램프의 임팩트가 굉장히 큰데 AMG GT 포도어 쿠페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의 임팩트가 굉장히 강렬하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전면부에 이어 후면부 차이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왼쪽의 사십삼 모델은 확실히 뭔가 조금 부족한 느낌이 있어요. 오른쪽은 육십삼 에스 모델인데 하단부의 범퍼가 역시나 큰 차이를 가지게 되는데요. 사십삼 모델은 dual quad 머플러긴 하지만 둥근 머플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 육십삼 에스 같은 경우에는 육십삼 에이엠지의 상징인 이제 사각 쿼드 머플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이 디퓨저 부분도 과격한 느낌 자체가 차이가 나게 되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가변식 스포일러, 왼쪽 사십삼 모델에는 가변식 스포일러가 적용되어 있고요. 오른쪽 육십삼 에스는 고정식 스포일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저 부분도 카본이에요. 국내에 들어오는 사양은 고정 스포일러가 들어올지 혹은 가변 스포일러가 들어올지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육십삼 에스 해외 모델을 보니까 저렇게 고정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더라고요. 다음은 실내 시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사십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엔트리 모델이기도 하고 조금 더 퍼포먼스보다는 편안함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은 편안한 컴포트 시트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오른쪽 육십삼 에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AMG 다이나믹 퍼포먼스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거의 full bucket에 가까운 버킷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에이엠지 씨육십삼 에스 쿠페 모델에도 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보기엔 불편하지만 막상 앉으면 굉장히 편하고 몸도 잘 잡아주는 그런 시트가 AMG 퍼포먼스 다이나믹 시트예요. 그래서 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앉아보시면 생각보다 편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제 전면부 대시보드부터 여기 센터 fascia를 보게 되면 큰 차이는 없습니다. 레이아웃은 거의 동일한데 제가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쳐놨어요. 핸들의 디자인과 핸들의 소재가 약간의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 그림에서는 크게 차이가 나진 않지만 trim 부분에서 확실하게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인테리어 디자인은 크게 다르진 않지만 디테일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난다라는 부분이고요. 전체적으로 여기 대시보드 상단 위쪽으로는 씨엘에스와 거의 유사한 디자인입니다. 핸들과 센터 콘솔 주변 부분만 제외하고는 거의 씨엘에스와 동일한 구성이고요. 여기 중앙 센터 콘솔 부분은 에이엠지 지티와 거의 유사한 부분입니다. 다음으로는 국내 출시되는 AMG GT4 사십삼과 지티포 육십삼 에스의 사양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스펜션 같은 경우 사십삼 모델은 AMG Ride Control 서스펜션이라고 해서 기본 스틸 서스펜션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육십삼 에스 같은 경우에는 AMG Ride Control Plus라고 해서 air body control 서스펜션, 즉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된다라는 게 차이가 있고요. differential 같은 경우에는 육십삼 에스에는 AMG 전자식 rear axle limited slip differentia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건 어떤 기능이냐면 쉽게 말씀드리면 코너를 돌 때 안쪽 바퀴는 조금 늦게 돌고 바깥쪽 바퀴는 조금 더 빠르게 돌아서 코너를 굉장히 빠르고 안정적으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하는 바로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steering을 보게 되면 AMG GT4 육십삼 에스에는 AMG rear axle steering whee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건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후륜 바퀴가 조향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백 킬로미터 미만에서 핸들을 돌리게 되면 뒷바퀴는 핸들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유턴을 할 때나 혹은 주차된 차량을 뺄 때 굉장히 도움을 주는 기능이고, 백 킬로미터 이상에서는 핸들을 돌리는 방향대로 뒷바퀴가 그대로 따라와서 코너를 돌 때 굉장히 안정적으로 빠져나갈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기능인데요.
제가 영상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포르쉐에서 아주 쉽게 이해가 되도록 영상을 만든 게 있어요. 영상 속에는 이제 구일일 모델이 나오게 되는데 구일일 모델을 통해서 쉽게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르쉐가 제작한 rear axle steering wheel에 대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차해서 차를 뺄 때 앞바퀴를 돌리게 되면 뒷바퀴는 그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를 빼기 훨씬 쉽게 도와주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유턴을 돌 때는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고 민첩하게 유턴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유턴할 때도 도움을 주는 게 rear axle steering wheel의 기능이고요. 그리고 고속주행 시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데 고속주행을 하다가 이렇게 갑자기 장애물을 만났을 때 핸들을 확 꺾게 되는데 그러면 굉장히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핸들을 꺾는 그 방향으로 뒷바퀴도 조향이 되기 때문에 빠르고 민첩하게 고속에서도 코너를 돌아나갈 수가 있게 됩니다. 코너에서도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게 바로 rear axle steering wheel의 장점입니다. 이러한 rear axle steering wheel 기능이 AMG GT 포 육십삼 에스에 적용되어 있다는 것이죠. 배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사십삼은 AMG 기본 배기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육십삼 에스는 가변 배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느냐면 육십삼 에스는 직접 그 버튼이 있어요. 버튼을 눌러서 배기를 켤 수도 있고 끌 수도 있습니다. 내가 원할 때마다 배기를 켜고 끌 수 있다라는 게 가변 배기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육십삼 에스는 AMG 세라믹 브레이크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훨씬 더 높은 제동 성능을 보여주는 AMG 세라믹 브레이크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다음은 휠 사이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삼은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육십삼 에스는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크기만 다른 게 아니라 디자인도 차이가 있어요. 사십삼은 지금 그림에 나오는 요 디자인의 휠이고요. 육십삼 에스는 요 디자인의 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휠도 역시나 육십삼 에스가 조금 더 멋진 형상을 가지고 있고요. 실내 가죽은 사십삼은 나파 가죽, 육십삼 에스는 나파 가죽보다 훨씬 더 고급스러운 exclusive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시트의 특이사항으로는 육십삼 에스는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AMG 퍼포먼스 시트가 일 열 운전석과 조수석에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지티포 사십삼은 오 시트예요. 그래서 앞좌석 두 명에 뒤에 세 명이 앉을 수 있는 시트인데 지티포 육십삼 에스는 사 시트입니다. 앞에 두 명, 뒤에도 두 명밖에 못 타요. 그러니까 중앙에 그 센터 콘솔이 있기 때문에 뒷좌석 승객은 두 명밖에 탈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하이 클래스 시트라고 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하이 클래스 시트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는 퍼포먼스 시트가 들어가고 뒤에는 하이 클래스 시트가 들어가는 그런 형상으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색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앞좌석 승객은 조금 더 퍼포먼스에 맞춰져 있고 뒷좌석 승객은 조금 컴포트한 편안한 세팅으로 맞춰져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벤츠의 신형 모델인 AMG GT 포도어 쿠페 사십삼과 육십삼 에스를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렸어요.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렇게 비싼 차를 누가 산다고, 이 차 많이 팔리기나 해? 라고 하실 텐데, 제가 그래서 기사들을 몇 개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를 보게 되면 포르쉐 판매 최대 실적, 그리고 두 번째는 이천십팔 년 사상 최대 판매 기록, 신형 파나메라 판매 견인, 그리고 세 번째 파나메라가 차지하는 비율은 무려 사십삼 점 육 퍼센트에 달한다. 그리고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국내 판매되는 수입차 브랜드 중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이고 있다라는 걸 요 네 가지 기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정말 많이 팔린다, 대박 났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차량 금액이 일억에서 이억 정도 되는 차량인데 없어서 못 파는 차량입니다. 줄을 서서 기다려야만 살 수 있는 바로 그런 차량이에요. 그래서 파나메라가 이렇게 많이 팔렸기 때문에 파나메라의 경쟁 차종이라고도 볼 수 있는 벤츠의 AMG gt 사도어 쿠페는 분명히 많이 팔릴 겁니다. 그래서 파나메라가 조금 긴장을 해야겠죠. 근데 파나메라도 정말로 매력적이고 브랜드 자체가 매니아적인 브랜드이기 때문에 쉽게 밀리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아까 설명드렸던 뭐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나 그런 동일선상에 있는 차량들이 조금 판매량에 영향을 받을 수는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AMG gt 사도어 쿠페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고 구매를 고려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렇게 소식을 전달을 드렸습니다. 신형 AMG gt 사도어 쿠페에 대한 소식이 조금 더 나오게 되면 더 다양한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